앞에 화면하고 뒤에 화면 같이 나오는 거야. 보여주고 뒤에 보이고.
뒤에 의식하지 말고 대화하면 돼. 니는 학교 온 게 어때?
한 달 됐나?
그러니까 완전 그 울지 안에서 영양. 제가 지금도 상추 우리 상추 사람 상추 고래행지 해발 460m. 그러니까 차 몰고 계속 올라가.
수비면 자체가
어, 계속 올라가. 올라갔으면 안 내려. 그러니까 올라갔을 때 그게 약간 이렇게 면
거기는 없어요.
어.
거기는 동네가 없어.
나는 넘어가면은 배가 먼저.
아, 배가 먼저.
그쪽에 울진으로.
울진 넘어가네.
그거는 먼저 동네가 없고. 그래서
그 넘어가는 제 이름이 구주리거든.
그지로.
예전에는 우리가
나 이거 넘어가 봤어.
그래서 이게 벌써 이름이 수비면 발리리.
빨리
발리, 왜 발리?
왜 발리냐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마을이 시작되는 거야. 출발할 때 발리, 리할 때 마을이.
출발
그래서 모든 마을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요.
여기서부터 출발.
그래서 발리.
먹고 점심 때 놓쳐가지고 오다가 정안 할망 휴게소라는 데 있어요. 거기다 밥을 먹고. 나도 이게 천안 논산간 수도 없이 많이 다녀봤는데 그렇게 밀기는 처음 봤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야 우리 계산하고 딱 걱정이 되더라고. 이거 오늘 그 식당 빨리 문 닫겠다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. 재료가 다 소진돼야 되고 걔들 딱 정해진 양이 오늘 먹던 양이었는데 오늘 계산 잘못하면 <laughs> 8시까지 해야 되는데 5시 하고 끝나.
음, 그럴 수 있지.
원하는 대로 바로.
또 이,
야, 카메라.
아, 전화 안 하는 게 맞겠지? 괜히. 아니, 탁구 열심히 지금 전국대회 출전했거든, 애들이.
누가? 빠지고 있나?
한잔해.
아까 방향 좋은
아니, 저 최 선생님이 주는 거는 한 잔씩 기본으로 하는 거야.
하도 요즘 안 좋아갖고.
그거는 맥주부터 따라.
따지지 마. 선생님이 하는 거에 대해서는.
수비에서.
새로 왔다.
아니, 근데 이어서 뭐 정글 좀 이렇게, 아, 참 뭐라 그러노. 요새 젊은 사람들 뭐 젓가락 가지고 들어가지고 막 하고 막 하더라고.
누가 탁 치더라.
어,
야, 잔 하나면 얘 것 좀 먹어라.
자, 잠깐만.
마지막 잔.
아유.
빈 잔에다.
우유 채워놔, 우유.
그럼 여기도 맥주를 타야 되나?
이거 소주 조금만 더 줘. 안 볼 때 조금씩 돼.
소맥이 아니고 소한이다, 소한.
야.
소탄이다, 소탄.
자, 마음을 담아가지고.
자, 한 줘도 되나?
이제, 야, 각자 한 잔 먹어. 각자 알아서 해.
아, 조용히. 이거 좀 멀다. 이거 좋네.
자,
자, 반갑다.
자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게 원샷인가?
뭐, 아이들 주세요. <laughs>
아니다, 우리
뭐.
아, 이거 맛있겠다.
어.
아유, 야, 씨.
아니, 아니, 맛없어, 맛없어. 각자 다 써.
아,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.
아무도 아 먹어보고 안 하면 맛있다 하는 거야.
아니, 내가 여기.
이거 우리 밀어놨지? 아, 이거 뭐 온다고 해놨나?
자, 이거 자, 가져가 멀어가지고.
그런가 봐.
뭘 먹어?
자, 손 하나 잡아줘.
어, 오케이.
야, 이거 스키다시가 아니고 정식 메뉴야?
그런 거 같은데?
메뉴? 아까 하나 시켰잖아.
뭐 시켰는데 이 양이 이래갖고 뭐 오늘 100개 먹어야 되겠는데.
응.
응. 이거 술 한잔 먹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있나?
응, 알겠어.
우리 집에.
준아, 잘 되겠다.
응?
야.
야, 안주 왔으니까 술 한잔씩 하자.
오늘 또 새로운 사람 만나네.
너 첫 번째가?
두 잔째지.
아, 좀?
너 조용히 하자.
어.
한번 따라잡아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.
우리 이거 마시고 축구 한 게임 할까?
그리고 요거 한번 먹어봐라, 요거.
자, 이거 빨리 한 입 잡아.
오, 잘 잡았다.
한 분이 여기로 와서 또 드셔야 돼. 이거 세 명 꼬여가지고.
음.
세 분으로.
야, 여우는 다 야, 뚝배기 여우는
아니 여기 먹고 저기 먹고 다 먹어. <laughs> 그러면 되지.
뚝배기.
우리 안
뚝배기.
좀 자리 좀 내봐.
싸우게 해주세요. 안 싸우게. 어제 접시를 가지마 다 해만 이렇게 다 담았어요.
말만 돼.
다 잡았다, 그죠? 일 정성껏 했는데 감사할 줄 모르고.
감사합니다 하면 해.
감사합니다.
그래.
야, 이 진짜
네, 저기요.
대접받는 기분이다.
다 오라 그러세요.
<laughs> 나 오라 그러면 안 되고. 나 오라 그러면 안 되고.
직원이 몇 명.
야, 이거 내 개인 땅이다.
근데 내가 다음에 선물 다른 사람 안 다른 사람
하는 게 아니야.
잘 줬어요.
온대.
아니야, 받았으니까 계속 올 거야.
술 한잔 더 합시다.
어휴, 또 있네.
다 빠르네.
또 급하게 했는데.
우리 시작하기 전에 뭐 나오는지를 알고
오. 와우.
뭐.
아까 보게
이야, 이게 고마울 때가.
야, 아유, 몇 번째냐.
내가 진짜 먹으면 이거 마시고
아,
진짜 천천히 먹자.
아, 내가 진짜 먹으면 돼.
앞으로 행동 지침은 교장 선생님한테 받아라. <laughs> 하달 받아라.
간장은 내 카드야.
어우, 내 여기는 있네. 이게 광어다. 이게 광어. 맛있다. 한 개 먹어봐. 여기 광어고, 여기 광어.
이게 스키다시 아이가?
맞다.
섞여야지. <laughs> 모아와야 되는데, 다 아까 섞어달라고 했잖아.
이게 메인 디시다, 밑에.
마지막에 그래. 아이고, 맛있네.
이게
광어도 광어.
예술가.
아까 저기 뭐야? 스키다시 아니야?
지방이 그냥 꽉 찼네. 오, 야, 좋다, 야.
야, 니는 장사하네요.
오, 오늘 그게 아니야.
아, 너무 높이 쳤다, 오늘. 아니, 너무.
110.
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저
레디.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.
와우.
슬라이스 쳤는데 안 맞았어. 공이 이렇게 가야 되는데.
슬라이스. 잘하잖아.
근데 죽을 줄 알았는데 안 죽었나?
와. 안 죽었다. 아이고.
오늘 씨 당구 진골 복수합니다. <laughs>
오케이, 괜찮아.
레디.
166.5m.
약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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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해.
어, 그러니까 쳐봐. 많이 쳐보는 거 이야, 그렇지.
너무 멀리 가네. 80 넘네. 우와.
안 간지 5년 됐다니까. 그렇지. 아.
아까 그 우리 뒤쪽 그 또랑 바로 그 우리 잠자던 호텔 뒤쪽에 또랑이 있어.
응. 응.
이게 학교까지 연결돼 있거든.
나도 술 진짜 잘 혼자 가면 그러면 그건 이제 출장비 모아놓은 그걸로 이제 이게 다 들리는 거 아이가 또.
맞아.
으이씨.
증거로 다 남는다.
얘기해라. 비자금 얘기해봐라.
어.
삭제해래.
옛날에 옛날에 다 웃자고 하는 이야기고.
웃자고 하는 얘기 아니었어? <laughs> 응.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뭐 또
옛날에 그 참.
꼭 그런 찬스에 딱 카메라를 들이대래.
그렇게. <laughs>